아, 드레스 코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악회나 장례식장에서 격식에 맞는 옷을 입는 것이 필요합니다. 새해 첫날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이 있는데 누가 이 땅의 창조주이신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의 창조주 호스트가 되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해답의 말씀이 시편 일 편에 담겨져 있습니다. 일 절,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자, 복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blessing입니다. 이 단어는 블리스, 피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가 되었고, 피라고 하는 것은 예배자를 상징합니다. 누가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사람, 그 하나님의 존재 앞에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이 예배를 드립니다. 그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 통찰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사물의 거짓과 진실 가운데에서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직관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 차 산업시대, 이 더블링의 지식의 그 폭발의 세계 가운데서도 가장 필요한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통찰과 직관의 사람, 그 사람은 삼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다 말씀합니다. 나무에게 필요한 것이 물입니다. 물은 생물체, 또 도시의 환경, 이것도 이야기하지만 물은 하나님의 영을 상징합니다. 그 은혜의 강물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은 이윤과 세력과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뿌리가 깊게 주의 말씀에 은혜를 내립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영향력입니다. 한 종업원 때문에 사장님이 행복합니다. 그 사장님의 배려로 일하는 것이 즐거워집니다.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존경하는 그 영향력의 사람이 됩니다. 그 길이 육 절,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 인정한다라는 말은 히브리어 야다라는 단어로 깊은 관계, 서로 잘 아는 부부의 관계에서 쓰여집니다. 이때 파생되어진 용어가 보호하신다, 보상하신다, 즉 책임을 져 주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지만 그 기도에 협력하여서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와 같은 때에 역풍의 상황도 순풍의 상황으로 바뀌어 주십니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동역자를 허락하시는 은혜가 넘쳐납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어쩌면 풍랑이는 그 속에서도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고 가장 복이 있는 사람으로 형통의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